고마워. 어, 고마워. 어.
음, 너무 예쁘세요.
아이고, 오늘 이천이십육 년에 들리나?
네, 네.
들려요?
예.
또 노래 소리가 있어가지고 잘 가만하고 들어주세요.
네.
이천이십육 년 이제 시작부터 좋은 기운이 같네요. 상을 좋은 상도 받고 상에 보니까 그 올해 가수상 또 어, 써있던데 올해 가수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봅니다.
네.
어,
오늘 축하드려요.
일단 아니, 작년도 그렇고 우리 민담 여러분들께서 항상 그 민수현이 가는 길마다 같이 와주시고 또 살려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주신 덕에 또 이런 상도 받는 거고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은 뭐 내가 받는 게 아니라 같이 받는 거. 항상 혼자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 그냥 민낯이 같이 받는 거예요.
네.
이러다가 그냥 항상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드리고 또 못 들으신 분들도 있으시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아프시는 분들 없죠?
감사합니다. 없어요.
연초부터 아프면 안 돼.
네.
뭐 감기 걸리고 뭐 그거 아니지?
네.
건강하죠? 나는 조심하면 된다고?
아,
나, 나, 난 걸려도 하루 이틀이면 나아요.
아니요.
어, 안 걸려?
아니요.
안 걸려?
관리 잘하셔야 돼요.
고맙습니다. 올 한 해도 그 작년도 너무 좋았잖아요, 사실. 같이 이렇게 추억들 많이 쌓았잖아요. 올해는 더 추억 쌓을 일도 많았으면 좋겠고, 같이 이렇게 얼굴 보는 일도 더 많았으면 좋겠다. 그죠?
네.
그리고 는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돼. 어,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. 아, 그리고 그 공식적으로밖에 얘기하진 않았는데 라디오에서 그 팬미팅 한다고 어, 얘기를 일단 했었잖아요.
응. 있는데? 네. 네.
아직 정식으로 뭐 오픈 날짜가 확정되진 않아서 나온 건 아니고, 그리고 팬미팅 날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, 계속 이제 같이 공개될 거예요. 그래서 왜 그 라디오에만 얘기하고 얘기 안 하나 그러실까봐 살포시 얘기해드리는 거예요.
네.
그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뭔가 이게 콘서트 때와는 또 다른 그런 느낌으로 더 가까이 더 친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좀 기대해 주십시오. 네.